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목포 활어 어판장에서 경매를 받았습니다. 오늘 받았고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싱싱합니다. 이렇게 싱싱한 게 영상으로 보여지는데 이렇게 피가 찔찔 흘러야 싱싱한 겁니다. 목포 활어판장은 정말 싱싱한 민어들이 많이 나오고요. 저희는 항상 목포 활어판장에서 지금 현재 경매를 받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무안뻘낙지 이제 물때가 돌아왔는데요. 그만큼 저희는 낙지집이다 보니까 무안 뻘낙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번 드셨던 분들이 계속적으로 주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그만큼 맛있는 무안 뻘낙지고요. 그리고 목포 생물 참조기철이 나왔잖아요. 지금 보고 계시라면은 이제 깡치를 싸고 있는 모습인데요. 정품이고요. 깡치 반상자 육만 오천 원, 한 상자 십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약간 약간씩 뿌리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간이 들거나 그러진 않고 더 단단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약간씩만 뿌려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다시피 목포 생물 참조기는 정말 맛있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샛노랗잖아요. 그만큼 맛있는 목포 생물 참조기고요. 지금 보고 계시라면은 깡치입니다. 사이즈 작고요. 그리고 좀 더 큰 건데 딱 봐도 사이즈가 느껴지시나요? 지금 하면은 백이십 미 파조기입니다. 그만큼 사이즈 좋은 걸로 받았고요. 보, 뒤에 보시면 샛노란 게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면 곳곳에 상처가 약간씩 나 있는데 이게 백이십 미 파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친언니가 이렇게 이제 포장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 사이즈도 큼직큼직해서 사이즈 큼직큼직하신 거 좋아하신 분들은 어, 백이십 미 파조기, 백 미 파조기, 백사십 미 파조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파조기를 경매받고 있고요. 그리고 중대먹갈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사분의 일 상자 십삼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오늘도 좋은 걸로 경매를 받은 상태고 오늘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